제가 서 있는 이곳은 이십일 세기 꿈의 스튜디오로 불리우는 가상 삼 차원 공간 KBS의 드림 스튜디오입니다. KBS가 국내 최초로 개발한 이 스튜디오는
KBS는 이번 대통령 선거의 개표 상황을 최첨단의 삼 차원 가상 스튜디오와 화려한 컴퓨터 그래픽 화면을 통해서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립니다. KBS의 첨단 개표 방송을 예고해드리는 순서로 오늘은 KBS의 삼 차원 가상 공간인 드림 스튜디오를 소개해드립니다. 김혜송 기자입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이십일 세기 꿈의 스튜디오로 불리우는 가상 삼 차원 공간 KBS의 드림 스튜디오입니다. KBS가 국내 최초로 개발한 이 스튜디오는 각 후보들의 모든 정보와 득표 상황을 화려한 컴퓨터 그래픽을 통해 보여주며 특히 스튜디오가 움직이기도 하는 등 마치 비디오 아트와도 같은 상황을 제공합니다. 개표 상황과 각종 정보는 전국 개표소에서 전송되는 것과 동시에 뛰어난 입체감을 주는 다양한 그래픽에 실려 곧바로 시청자 여러분에게 전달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와 참신한 그래픽을 구사합니다. 그래서 화면 구성에서도 공간감과 운동감을 충분히 살렸습니다. 시청자께서 보시기에 편안하고 품위 있는 컴퓨터 그래픽을 보시게 될 겁니다.
이 가상의 첨단 공간은 KBS 기술연구소 영상합성연구팀이 착수한 지 일 년여 만에 국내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진행자가 마치 그 세트 속에 있는 것 같은 그런 사실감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카메라가 잡는 진행자의 움직임에 따라서 배경 세트가 같이 연동되어서 움직이거나 또는 세트에 있는 컴퓨터 그래픽스로 만든 가상 물체들을 그 진행자가 자유롭게 다룰 수가 있습니다.
KBS는 이 드림 스튜디오에서 이번 대통령 선거의 가장 빠른 개표 소식과 함께 첨단 방송 기술이 빚어내는 최고의 영상 예술을 전해드립니다. KBS 뉴스 김혜송입니다.